노대는 서장대 바로 뒤에 장거리 공격용 무기인 쇠뇌를 쏘기 위하여 높이 지은 것으로 군사 지휘소인 서장대를 지키는 역할을 했어요. 또한 노대는 적의 동향을 살피고 깃발을 이용해 적의 위치를 알리는 용도로도 사용했어요. 화성에는 서노대와 동북노대 두 곳이 있어요. 동북노대는 동북공심돈과 창룡문 사이에 있어요. 별도의 높다란 대를 만들지 않고 성벽에서 돌출시켜 만들었어요.